있어요. 그게 정말 센세이션하게 처음에 그 세븐땡땡에서 처음 이제 피비 상품처럼 가져왔는데 이게 입소문을 타면서부터 지금은 뭐 각 매장에 다, 다 들어가 있죠.
아하. 어, 그냥 다른 편의점도 다.
그쵸?
그게 새우깡을 이 초콜릿에
아하.
초코 옷을 입었죠.
묻힌 거거든요.
아하.
그러니까 이게 궁합이 맞을까 싶은데 한번 먹어보면 너무 맛있어요.
아우. 이게 짠 것과 단 것이 이제 합해 나오니까 거의 뭐,
그래요?
저는 그 요구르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
네.
근데 저는 어릴 때 항상 우리 그런 생각 안 해봤습니까? 이렇게 조그만 요구르트 먹다가 이거 왜 도대체 일 점 오 리터로 안 나오는 거야?
부족하죠.
그랬는데 지땡에서 처음에 먼저 나왔어요.
그치, 그치. 대왕.
큰 용량의 요구르트.
맞아요.
근데, 근데 그거가 나온 거를 처음에 뭐 사러 갔다 이렇게 보고 저는 너무 기뻐가지고 거기 있는 걸 제가 다 샀어요.
유산균. 어,
그리고 근데 이거를 살려면 여길 가야 돼, 지땡을.
그쵸.
그러다가 시땡에 가면 저거보다 더 큰 게 있다.
어, 맞아요.
<laughs> 왕 이만한 게 있다. 그래서 가서 봤더니 거기는 사백오십 밀리리터인가 그래요.
어.
혁명이다. 저 같은 사람한테는 너무 기쁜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대단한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.
각자 좋아하는 게 있군요.
네.
우리 뭐 좋아하는 거 있어요? 뭐 편의점 매니저로서?
저는 그 지에스에서 파는 이십오 퍼센트 망고빙수.
어. 아,
아, 그걸 요즘 인터넷에서?
예전에 허니 버터칩 뭐
어.
네, 네.
이런 것처럼 그 점원이랑 잘 알아야 준다는.
아, 진짜요?
어, 그래요.
없어서 못 사요.
잘, 많이 안 풀어놔요.
네.
아, 또 있어. 또 있어.
네.
생각난 거.
네.
저거 혹시 아세요? 메론 우유.
어, 알죠, 알죠.
근데 소용량 포장이잖아요.
아, 그건,
아, 아.
피비로 이만한 거 나와요.
아, 저.
수박우유. 수박